안녕하세요, 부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빡종타에서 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번에 잼모타에서 나는 방법 영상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사드려요. 아, 그리고 제가 독일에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느려질 수 있다는 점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나는 방법은 이렇게 방방이가 있을 거예요. 일단 방방이에 타줍니다. 그리고 여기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사람이 올 때 동시에 와이파이를 꺼줍니다. 그렇게 하면 날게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켜주고 shift lock을 꺼줍니다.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가면 죽는데, 어? 이렇게 착지를 해주고요. 여기는 왼쪽이라고 들어서 가줄게요. 여기 생각보다 조심해야 돼요. 깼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